김건희 특검이 결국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무려 13시간에 걸친 강도 높은 특검 조사가 있었는데 바로 다음 날 영장이 청구됐다는 건 특검이 이 사건에 얼마나 자신감을 갖고 있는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번 사건의 핵심은 바로 권성동 의원이 통일교로부터 무려 1억 원이라는 거액의 불법 정치자금을 받았다는 의혹입니다. 특검은 2022년 1월 5일 권 의원이 통일교의 윤영호 전 세계 본부장을 만났을 때 이 돈이 건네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윤 전 본부장의 수첩에는 당시 만남에 대해 큰 거 한 장 서포트라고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이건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느껴지는데 그만큼 의혹이 구체적이라는 의미겠죠. 특검이 확보했다는 증거들을 보면 그 무게감이 상당합니다. 첫째, 윤 전 본부장의 부인이자 당시 통일교 재정국장이었던 이모 씨의 휴대전화에서 현금이 가득 담긴 상자 사진이 발견됐습니다. 이 사진은 권 의원과 윤 전 본부장의 점심 약속 불과 2시간 전에 찍혔는데 종이 상자 안에 돈다발 4-5개가 담겨 있었다고 하니 이건 그냥 용돈 수준이 아닙니다. 돈의 흐름을 정확히 알고 있었을 재정국장이 돈 상자 사진을 찍어두었다는 건 그 자체로 중요한 기록이 될 수밖에 없겠죠. 둘째, 그날 점심 식사 후 윤 전 본부장이 권 의원에게 오늘 드린 것은 작지만 후보님을 위해서 요긴하게 써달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낸 사실도 확인됐습니다. 요긴하게 써달라는 표현이 그저 작은 선물은 아니었다는 걸 짐작하게 합니다. 셋째, 권 의원은 대선 직전인 2022년 2, 3월경 통일교 본단을 방문해 한학자 총재를 만나 금품이 든 쇼핑백 2개를 받아간 혐의까지 받고 있습니다. 통일교 측과의 관계가 일회성에 그치지 않았다는 걸 보여주는 대목이죠. 권성동 의원 측은 만남은 인정하면서도 금품 수수 혐의는 강력하게 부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특검은 이렇게나 많은 증거가 있는데도 혐의를 부인하는 건 명백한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고 판단해 구속영장을 청구한 것입니다. 특히 결정적인 증거로 작용한 건 권 의원 보좌진이 윤 전 본부장 측과 말 맞추기를 시도하거나 수사 상황을 파악하려다 엉뚱하게 택배기사에게 전화한 녹음 파일이 언론에 보도된 사건입니다. 전문가들은 이 부분이 증거인멸 우려를 뒷받침하는 결정적 증거가 될 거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건 국회 절차입니다. 권성동 의원은 현역 국회의원이라 회기 중에는 국회의 체포동의안 가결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권 의원은 이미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사실 국민의힘 의원들은 2023년 3월 방탄국회라는 오명을 벗겠다고 약속하며 불체포특권 포기를 국민 앞에 서약했습니다. 당시 48명의 의원이 서명했는데 권성동 의원도 그중 한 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체포동의안은 통과될까요? 대부분의 분석은 무난하게 통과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스스로 약속했으니 찬성표를 던질 것이고 민주당 역시 체포동의안이 넘어오면 가결시키겠다는 의지를 밝힌 바 있습니다. 게다가 사안의 중대성과 확보된 증거들의 무게를 고려할 때 체포동의안을 부결시키기는 정말 어려울 겁니다. 권 의원 본인도 국회 단상에서 체포동의안 통과를 요구하며 법원에서 진실을 가리겠다고 주장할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습니다.
물론 체포동의안이 가결된다고 해서 바로 구속되는 건 아닙니다. 법원의 영장실질심사를 거쳐 최종 구속 여부가 결정됩니다. 특검은 범죄 혐의 소명이 충분하다고 판단하고 있으며 특히 증거인멸 우려가 구속의 가장 주요한 사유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국회의원의 비리 문제를 넘어섭니다. 특정 종교단체로부터 거액의 정치자금을 수수했다는 의혹은 우리 사회의 불신을 심화시키고 정치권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킬 수밖에 없습니다. 권성동 의원은 결백을 주장하고 있지만 특검이 제시한 증거들은 정말 구체적이고 강력해 보입니다. 앞으로 국회 체포동의안 절차와 법원의 영장심사 과정을 면밀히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특검 해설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